계기요? 계기야 당연히 사랑이지요. 임영웅 사랑. <laughs> 너무 좋아해서 하게 됐고요.
네.
올해도 하게 된 것은 제가 서울 이런 데 많은 이제 이벤트 카페를 다니질 못하고 또 이쪽 한수 이북 쪽에는 너무 머니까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그리고 또 워낙 이제 주말만 하면 괜찮은데 평일날이나 주말에 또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.
네. 네. 네, 그렇죠.
그래서 좀 가까운 데서 저는 또 퇴근하고 와서라도 볼 수 있게 좀 가까운 지역에서 하게 됐고 또 장소 제공을 또 좋은 분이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하게 됐어요.
음. 네. 아우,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 너무 이쁘게 하셨더라고요.
좋아서 하는 거라 고생스럽지 않아요.
내년에도 꼭 부탁드릴게요.
아, 내년에도 할 수 있는 제 근력이 <laughs> 남아있으면은 사랑은 남아있는데 근력이 남아있을지
아유, 아유, 너무 고생하셨고 내년에도 부탁드리겠습니다.
노력해볼게요. 네, 알겠습니다.
예, 건행 건강하세요.
해보도록 할게요. 건행.
네.
네.